구리로 만든 단 하나의 동전이금보다 더 비싸게 팔렸습니다. 그리고 그 동전 하나가전 세계 경매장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. 이야기는 1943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미국은 2차 세계대전 중 전쟁에 필요한 자원을 아끼기 위해 1센트 동전의 소재를 구리에서 철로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래서 그해 발행된 모든 1센트 동전은 스틸로 만들어졌고 구리 동전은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기록됐습니다. 하지만 단 한 줌의 실수, 공장의 주조기계에 남아있던 구리 플랜셋이 기계에 끼워져 극소량의 구리 1센트 동전이 탄생한 겁니다. 처음엔 아무도 몰랐습니다. 하지만 수십 년 뒤 미국의 한 학생이 고물상에서 이 동전을 발견했고 감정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. 진짜 1943년산 구리 1센트였던 겁니다. 그리고 이 동전은 수십 년 뒤 경매에 등장해 무려 330만 달러, 한화로 약 40억 원에 낙찰됐습니다. 실제로 동전 일지당 시세로 따지면 금보다 몇 배나 비싼 구리 동전이 된 것이죠. 조폐국은 지금도 공식적으로는 이 동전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지만 전설은 이미 현실이 되었고 수집가들에겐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1센트로 남았습니다. 그냥 작은 동전 하나였지만 그 안에 담긴 실수, 역사, 전쟁, 비밀이 그 가치를 금보다 높게 만든 것입니다.